오늘 제목을 한번 다 같이 합시다. 성령께서 행하시는 길을 따라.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멘. 예. 자, 성령께서 행하시는 길을 따라. 성령께서 행하시는 길이 뭘까요? 한번 물어볼게요. 뭐예요? 성령께서 행하시는 길이 뭘까요? <laughs> 저는 유 목사님이 이제 그 메시지를 할 때, 어떤 의도를 가지고 저렇게 말씀을 할까 이런 생각을 이제 많이 생각하고 듣거든요. 이제 그럴 때 어떤 의도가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표현했어요. 오늘 하나님이 성도님들에게 말하려고 하는 게 있다. 이런 얘기, 말하려고 하는 게 있다. 그걸 나는 생각하면서 말씀을 준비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성령께서 행하시는 길이 뭘까? 성령께서 행하시는 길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 가치의 것을 말하는 거겠죠. 절대적인 걸 말하는 거겠죠. 일단 그 내용이 뭔지부터 이해해야 그 다음 단계 얘기가 뭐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런 단어들은 그것을 설명하는 단어들이니까 그 이전에 먼저 성령이 뭔지부터 이해를 해야 돼요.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죠. 하나님 영인데 잘 보세요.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하는 분이죠. 그죠? 말씀으로 모든 것을 구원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주시고 그 성취해 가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구원의 문제 때문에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그 구원을 완성하신 분이에요. 그게 성 예수님이죠. 구원을 완성한 분이에요. 어디서요? 갈보리 십자가에서. 근데 그건 2000년 전의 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2000년 전에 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잖아요. 여러분이 2000년 전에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2000년 전에 살았다 하더라도 그때 우리는 한반도에 있었기 때문에 모르겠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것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뭐냐? 성령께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 구원의 내용과 완성된 것을 우리들로 알도록 이것을 이루셔가는, 구원이 나의 것으로 하도록 해주는 것을 하는 것이 성령의 일이다. 그래서 성령은 2000년 전의 사건을 시공간을 초월해서 오늘 우리들이 그리고 다음 세대들까지도 알도록 하는 일. 그러니까 이 구원이 나의 구원이 되도록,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도록 하는 일을 하는 것이 성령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빼면 어떻게 되죠? 그걸 싹 빼버리면 그리스도의 사건은 과거의 사건으로 끝나고 마는 거예요. 그 내 사건이 될 수가 없어요. 그냥 그때 예루살렘에 저기 이스라엘에 살던 거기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냥 가신 거. 이렇게 역사로 과거의 기록으로만 알게 될 겁니다. 근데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게 하는 것은 성령의 역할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요, 세계 복음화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죠? 세계가 복음화돼야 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선포한 메시지고 예수님이 그것에 대해서 답을 갈보리산에서 보여준 거라면 이것이 실제로 전 세계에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은 성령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역할을 하지 않으면은 세계 복음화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세계 복음화의 가장 강력한 그 가능하게 하는 힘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언어도 달라요. 문화도 달라요. 시대도 달라요. 다 달라. 그런데 모든 사람이 예수가 그리스도로 믿는 것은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고 밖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동양에서 유교 문화권에 불교 문화권에 살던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어졌을까? 그걸 뭐로 설명해줘? 성령이 그렇게 알도록 한 거죠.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설명할 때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은 뭐라고 설명하냐면 진리의 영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진리란 뭐예요? 분별하는 것을 알려주는 영이다. 요한복음 14장 26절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분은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는 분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하는 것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영적 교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영적으로 우리를 깨닫도록 해주는 것도 성령이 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았냐 안 받았느냐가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요? 복음이 믿어지느냐 아니냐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성령 자체가 진리의 영이라니까. 성령이 신비의 영, 무슨 뭐 아주 기적의 영 이렇게 설명되어 있지가 않다니까요. 그러니까 신비한 거를 체험하거나 신비한 거를 목격하는 게 성령 받은 것이 아니라고요.
근데 우리나라의 오랜 교회가요, 부흥회 할 때 부흥강사들이, 나도 지금 기억나요? 이렇게 성령 받아라. <laughs> 나 그 찬양 기억나요. 그 다음에 뭐 그러고서 좀 한참 중간중간에 그 부흥강사 후 합니다 말이야. 아유, 뭐 그냥 성령을 그냥 막 후. 옛날에 촛불 켜놓고 부흥회 했다고 그래. 촛불 켜놓고 촛불을 위에다 이렇게 줄 해가지고 태우는. 그때 이 초가 오래돼가지고 촛물이 똑똑 떨어졌는데 그 밑에 앉은 분이 여기 떨어져 정수리에 뜨거운 촛불이 떨어져. 그때마다 주여 주여 아멘 할렐루야 했대. 왜? 지금 내가 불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지. 촛능이 떨어지는 건데. 다 끝나고 나서 대머리 됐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성령의 개념을 어떤 그 신비한 경험이라든가 막 내 몸이 뜨거워지는 거라든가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면 독주 마셨을 때 또 뜨거워지면 그건 성령 충만한 겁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요번에 우리 그 노회를 하는데, 처음으로 노회를 하는데 성만찬 오랜만에 했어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코로나 때문에 안 하다가 이번에 하는데, 그 성만찬 하는데 포도주를 이렇게 분잔하는데 딱 마셨는데 취기가 쫙 올라오더라고. 되게 이게 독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야, 이게 그랬더니 나중에 가교생 목사님 그 교회에서 했거든요. 오늘 성만찬 할 때 뭔가 달랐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성만찬 할 때 그 포도주가 독하던데, 그거 이번에 성만찬 하려고 내가 작년부터 담아놓은 거 그게 막 발효되고 해가지고서 그거로, 그래 내가 이번에 하나도 섞질 않았대. 하나도 안 섞. 왜냐? 주님의 피가 내 몸에 쫙 도는 느낌을 받아야 되는데 포도주를 먹으니까 이건 목만 달고 만 이거는 주님의 피가 확 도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독주로 그냥, 독주도 아니지, 이제 한 십몇 도 되는가 봐. 참, 몸이 쫙. 근데 그 진행하는 우리 목사님이 그게 좀 약한가 봐. 다 끝나고 이제 이게 마신 게 아니고 본인이 먼저 마셨잖아요. 얼굴이 벌게진 거예요. <laughs> 나중에 힘들어서 혼났다는 거예요. 뭐 이거 흔들흔들 해가지고 <laughs> 농담 삼아 그 얘기하더라고. 자, 무슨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어요? 성령 얘기. 아니 그렇게 성만찬할 때 그런 게 좀 취기가 더, 나는 오늘 성령 충만했나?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되는 거죠. 성령 충만은 그렇게 오는 게 아닙니다. 진리의 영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13절로 뭐라고 했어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게 성령이라는 거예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 그럼 진리가 뭐예요? 진리가 뭐예요?
진리가 뭐예요? 아, 맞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러니까 예수님에게로, 예수가 그리스도에게로 알도록 인도하는 영이 성령의 영이다. 이해돼요? 이게? 이게 깨달아지셔야 됩니다. 이게 신학적으로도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신학적으로 정리가 돼야 흔들리지 않아요. 신앙이 신학화돼야 돼요. 신학이 신앙화되는 게 아니고 신앙이 신학화돼야 돼요. 뭐냐면 신앙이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우리가 논리적으로 이해가 돼서 딱, 아, 그렇구나 라고 딱 와야 돼요. 자, 고린도전서 2장 10절로 12절 뭐라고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2장 10절로 12절. 시작 뭐라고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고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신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준 게 뭐예요? 네, 우리에게 은혜로 준 게 뭐예요? 하나님이. 그리스도가요. 복음. 이게 하나님이 은혜로 준 것, 하나님이 은혜를 준 것 중에 최고의 은혜가 그리스도입니다. 돈이 아니라니까요. 성공이 아니라니까요. 건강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준 최고의 것은 그리스도를 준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무슨 일을 한다? 이 그리스도가 알도록 해주는 것이 이 성령의 역할이다. 아멘이죠? 예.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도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주 그냥 바울은 이거를 요한복음에 기록된 건 예수님이 한 말이고 바울은 이거를 아주 제가 신학적으로 정리를 딱 해버린 거예요. 아, 이 말이 이 말이야. 이렇게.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한 말이 지금 이 말을 한 얘기야. 뭐라고? 예수가 주라 시인하도록 하는 이 말을 말하는 거야 라고 딱 정리한 거예요. 신앙을 신학적으로 정리한 겁니다. 바울이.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7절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뭘 근거로 이렇게 믿느냐? 뭘 근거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느냐? 뭘 근거로? 말씀이. 그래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령 받아라, 성령, 이 찬양이 진짜로 신학적으로 맞으려면 어떻게 하냐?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그죠? 말씀이 믿어지는 게 성령 받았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아니, 말씀은 안 믿어지는데 성령 받았다, 난 성령 받았다 하면 그게 받은 거야, 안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그 자기 감정이지. 어떤 사람은 찬양하다가 막 눈물이 쫙 흘려 막 주여 하면서 찬양한단 말이에요. 찬양 끝나니까 멀쩡해. 아무 느낌도 없어. 찬양할 때만 이래. 그러면 그 사람은 찬양할 때만 성령 받았는 거냐? 아니에요. 자기 감정에 복받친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에요. MBTI로 뭐예요? 그러니까 MBTI로 뭐야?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 있죠. 무슨 노래만 들으면 눈물 흘리고 막 이런 스타일의 사람이 신앙생활 한 거지. 그건 성령 받은 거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그 사람의 성향인 거지, 성향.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듣는데 아무런 표정은 느낌이 없어요. 뭐 그냥 맹숭맹숭하고 땡정하고 그래. 그런데 속으로는 아, 그랬구나. 저 얘기였구나 라고 믿어졌다고 합시다. 이 사람은 진짜 성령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복음 알고 나서요, 이런 부분들이 정리가 되고 나니까 감성적인 사람보다 꼭 이성적인 사람이 좋다 이런 말은 아닌데, 말씀을 이렇게 좀, 아, 저게 저 말이 저 말씀이구나. 야, 저게 진리의 말, 저를 말씀하는, 이렇게 깨달아지는 사람이 훨씬 신앙생활이 안정적이에요. 막 흥분하고 막 순간적으로 up돼가지고 그러면 불안해요. 와, 빨리 끓는 냄비가 금방 식는다고. 저 언제 또 저게 또 변해가지고 또 신앙생활 못하겠다고 막 이러지 않을까. 도리어 그런 사람이 불안하다니까. 차라리 표시 없이 그냥 가만히 차분하게 있는 사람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왜죠? 성령을 그렇게 느낌이나 감성으로 이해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의 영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로 말씀을 통해 믿어지는 때 성령 받은 겁니다. 아멘이죠? 자, Remnant 7명을 보세요. Remnant 7명 중에 감성적인 사람이 있던가요? Remnant 7명 중에 막 흥분하고 막 그런 사람이 있던가요? 내가 볼 때는 그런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Remnant 7명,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이라든지 다윗이라든지 엘리야라든지 이런 사람들 쭉 보세요. 엘리사라든지 다니엘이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들이에요. 어떤 의미, 굉장히 쉽게 말하면 이성적이라는 표현보다는 굉장히 내면적으로 복음에 대해서 깊이 인생의 문제를 답을 내는 사람. 정말 하나님의 언약이 맞구나라고 동의해서 어떤 경우는 조용히 생명도 바칠 만한 그러한 아주 굉장히 말씀에 대한 깊이 있게 다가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Remnant 7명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모습을 뭐라고 표현했냐? 오직이 된 사람들이구나 라고 표현한 겁니다. 오직이 됐다는 거예요. 누가 무슨 말한다고 여기 있다가 누가 물은다고 저리 있다가. 그러니까 귀 얇으면요, 신앙생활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귀 얇으면 누가 이 말하면 이거, 저 말하면 오직이 돼야 돼요.
복음이 내게 천금같이 딱 자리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죠? 잘 박힌 못처럼 박히라. 내 영혼에 딱 박혀야 됩니다. 어떤 말을 해도 요동하지 않는 상태. 그게 Remnant 7명이었어요. 그죠? Remnant 7명을 오직 유일성 재창조란 말을 쓸 때 그 특징이 뭐죠? 절대 요동하지 않는 자기 내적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이런 부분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안교회 성도님들 흔들리면 절대 안 됩니다. 흔들리면요, 나무가 흔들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무가 막 흔들리면 열매가 안 열려요. 사과나무 하루에 한 번씩 흔들어 보세요. 흔들흔들. <laughs> 또 그 다음날도 흔들흔들. 한 일주일에 또 흔들흔들. 열매 안 열려요. 살아있을 수는 있어. 왜냐하면 그게 양분을 빨아들여가지고 하는 그 시간이 이게 단단하게 있어야 이게 쫙쫙쫙 성장이 나서 이게 열매 맺는 거예요. 흔들리면 열매 안 맺혀요. 그래서 이게 바람 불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나무 지지대를 이렇게 해놓잖아요. 지지대 이렇게 흔들리지 말라고. 그죠? 지지대를 딱. 그래야 나무가 열매를 맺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흔들리려고 하거든 이러세요. 열매를 맺지 못하게 사단이 나를 지금 공격하려고 하는구나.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뭐냐? 세계복음화를 이루었던 바울과 제자들은 어땠냐? 이러한 성령에 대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들은 특징이 있었어요. 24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정도가 아니고 한 단계 더 나가서 이걸 매일 24 생각하는 사람이었다. 자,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24 뭘 생각하고 있나요? 그 생각하고 있는 그것이 지금 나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자, 24 뭘 생각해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나는 뭘 생각하고 있죠? 지금도 앉아가지고 대출을 어떻게 받지? <laughs> 그럼 24 나는 대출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24가 뭐가 24냐? 오늘 내가 순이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그 24 지금 그 순이 생각뿐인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24 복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왜 세계복음을 할 수 있었냐면 그들은 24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를 생각했다. 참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매일 날마다 이런 단어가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매일 날마다. 24. 그 다음에요. 세계복음화를 완성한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완성한 사람들의 특징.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laughs> 완성한 사람들이 뭐냐? <laughs> 그게 뭐냐면 함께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어떤 함께냐? 어디든 어디에서든. 그러니까 nothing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노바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어디든 누가 있든 없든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nothing everything이에요. 저 사람이 있든 배경이 있든 아무 상관없이 함께가 된 사람들. 이 사람이 세계복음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생각 해보세요. 나는 어디에 있든지 나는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난 늘 행복하고 감사해 라고 되면 끝난 겁니다. 그럼 끝난 거예요, 사실은. 사실은 그 심방을 왜 해야 하는 줄 아세요? 심방하는 목적이 뭘까요? 심방을 목사님이 이제 목회자들이 심방하잖아요. 목회자가. 심방하는 목적이 뭔지 아세요? 심방의 목적은 딱 하나예요. 임마누엘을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죠? 아니, 성도가 좀 막 흔들려. 그건 뭐가 안 됐다는 거죠? 임마누엘이 안 된 거예요. 그 어떤 사건이든 어떤 문제든 어떤 상황에서. 그럼 찾아가가지고 그 얘기 해주는 거예요. 성도님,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 아, 이거 내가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임마누엘이면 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심방이에요, 사실은. 근데 어떤 분이 이제, 아, 목사님 저 심방 좀 해주세요. 그러면 그 무슨 얘기야? 나 지금 with가 안 돼. 임마누엘이 안 돼가지고 좀 그것을 붙잡아 주세요. 왜? 근데 그 심방이 필요해요. 왜 필요하죠? 내가 정확히 보는 눈이 없으면 이게 이제 헷갈릴 수가 있거든. 그래서 사실은 팀 사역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심방은 어떤 의미에서 팀 사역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팀 사역이 부끄러운 건 아닙니다. 예를 들게 나도 순간에 흔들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말이 맞는지 모르지만 예화가 좀 애매하긴 하다. 이게 좀 이 말을 꼭 써야 되나? 근데 하여튼 그거밖에 없으니까 내가 그 말을 꼭 하고 싶지 않아서 중이 제 머리 못 긁는다는 말. <laughs> 아니, 다른 단어 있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그거부터 생각이 안 나네. 자기가 자기 문제를 보는 게 의외로 쉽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또 좋은 예화가 있네. 바둑이나 장기는 삼자가 잘 봐. 여기 그럼 나는 거의 1급이야. 왜? 훈수 두는 사람은 1급이야. 그러나 본인 보고 두라면 잘 안 돼. 왜냐면 남의 영적 상태 이런 게 지켜보는 사람은 잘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옛날부터 그게 오랜 진리입니다. 그래서 목회자의 심방은 어떤 거냐면 내가 나를 잘 못 보고 있을 때 이게 뭐지? 네가 왜 이런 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이걸 어떤 식으로 이거를 내가 응답받아야지? 라고 할 때 목회자가 와서 아, 이건 이러이런 뜻일 겁니다. 이건 하나님이 이러이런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해 주면은 아, 그랬구나 라고 하는 거죠. 그게 심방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심방을 요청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안 하는 게 좋을까요? 맞습니다. 언제요? 내가 임마누엘이 잘 안 될 때. 그 안 될 때는 뭐예요? 뭔가 문제가 있을 때잖아요. 그것이 영적으로 잘 보는 눈이 잘 안 열릴 때 필요합니다. 목사님들도 그럴 때가 있어요. 제가 예를 하나 드릴게요. 내가 오래전 일입니다. 이거 아주 너무 인상적이어서 그래요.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때 죄책감이 있더라니까. 내가 얘기 안 했나요? 그 발톱을 좀 깎아드려야 되는데 그 마지막 발톱을 못 깎아드린 거에 대한 죄책감이 있더라니까. 왜냐 아버님이 그랬거든. 야, 강 목사, 나 좀 발톱 좀 하나 깎아. 그래서 발톱이니까 발톱이 어른들 나이 드시니까 그러니까 두꺼워진 거 이렇게. 그렇게 있고 막 발톱 무정가처럼 두꺼워. 그러니까 이 아버님이 이 발톱 이거를 잘 못 하시는 거야. 손도 그렇고 불편하니까 나보고 좀 깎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예, 알았습니다. 네, 다음 주에서 와서 저기 그냥 생으로는 안 되잖아요. 불려야지. 그래서 사우나 해서 같이 좀 목욕도 하고 그다음에 좀 깨끗하게 몸 좀 닦아드리고 그다음에 그날 내가 발톱을 깎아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 목이 메이는 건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랬는데 그거를 못했는데 그 주간에 소천하신 거예요. 사실 그때 아프셔가지고 병원에 갑자기 뇌에 문제가 와가지고 그렇게 되잖아요. 병원에 누워 계신데 나는 다른 데가 안 보이고 어디가 보였을까요? 발톱이 보이는 거예요. 발톱이. 이걸 깎아드렸어야 되는데, 이걸 깎아드렸어야 되는데. 그 의사한테 그랬거든요. 요건 지금 깎아드리면 안 되겠더니, 아유 지금 여기 다른 데 심각한데 지금 발톱 깎는 게 문제냐고. 의사가 또 <coughs> 여기 와서 그걸 하고 있냐고. <coughs> 중환자실에도 또 그거 할 수도 없잖아요. <coughs> 알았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셨거든요. 아유, 옛날 얘기하니까. 그리고 이제 장례 다 치르고 <clears throat> 천안에 왔는데 그 희한하대. 발톱 생각밖에 안 나고 눈물이 나는 거예요. 눈물이. 마지막 가는 길에 <clears throat> 발톱 좀 깎아드리는 건데. 아유, 아유, 이거 목맨 거 아닌데 자꾸 목맨 것처럼 나오네. 그리고 내가요, 나도 모르게 목사님들이 장례 치르고 이렇게 했으니까 고생했다고 식사하자고 해서 식사를 같이 하는데 앉아서 밥 먹는데 그 생각이 또 번뜩 나고 또 눈물이 주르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그 순간에 뭐 그렇게 대단한 효자도 아닌데도 그런 느낌에 빠져서 이렇게. 그때 바로 앞에 있는 목사님이 그러더라고. 강 목사 정신 차려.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인간의 몸은 다 재로 갔어. 그 발톱도 재로 간 거야. 그거 했다고 해서 뭐 대단한 효도한 것도 아니고 그럴 수 있지. 그러면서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말어. 자기 연민이야. 그 효도도 아니고 그건 자기 연민이고 자기 미안함을 그걸로 대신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울면 사단한테 걸려. 사단이 그 슬픔 타고 돌아서 강 목사 흔들어. 그러면 계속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뭔가 자꾸 본질을 놓치게 돼. 정신이 번쩍 드는 거 있죠? 밥 먹는데. 눈물이 날까요? 싹 들어갔을까요? 쏙 들어가더라고. 그리고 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복음 전해드렸고 천국 갔으면 됐지. 발톱이 문제냐? 천국 가면 됐지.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지. 그러니까 뭐 행복하게 좀 밥을 다 먹고 그날부터 눈 뭔가 약간 아쉬움, 뭐 미안함, 뭐 서운함, 자식으로서 이것도 뭐 이런 거 싹 끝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나를 못 볼 수 있어요. 목회자도. 그때 그 목사님의 그 한마디가 나한테 굉장히 큰 딱 전환점이 딱 된 거예요. 그래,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건 복음이다. 그 외에 이런 건 다, 그건 전부 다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자기 뭐 도덕적, 윤리적 어떤 그런 그 기준에 불과한 거지. 그게 중요한 거 아니다. 아니, 복음은 참 아무도 넣지 않고 매일 뭐 씻겨드리고 뭐 이것만 하고서 아, 난 잘했다라고 자기 만족한다. 그게 과연 그게 복인가? 그게 중요하지 않다. 그렇다고 뭐 맨날 닦아드리지 않고 이러는 말은 아닙니다. 핵심을 정확히 들으셔야 돼요. 그것처럼 우리가 이 임마누엘이 무너지면 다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심방이 참 필요해요. 왜 필요하죠? 임마누엘을 발견하게 하는 팀 사역이 꼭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혹시 임마누엘이 잘 안 되거든 연락을 주세요. 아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했다? 임마누엘이 정말 되잖아요. 그러면 세계복음화를 완성할 수 있는 겁니다. 세계복음화는 그 힘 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 힘 있는 사람이. 세계복음화는 실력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임마누엘의 그 비밀로 힘, 영적 힘을 가진 사람이 하는 것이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영적인 이런 부분을 놓고 정확하게 나를 보면서 현장을 보면서 그리고 이 복음이 이 중요한 복음의 가치가 확산될 수 있도록 시스템 세우는 것, 여기에 우리가 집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300%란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 쉽게 말하면요, 나라는 사람이 영적으로 정확하게 답을 갖는 게 100%. 그리고 현장에 정확히 보고 현장에 뭐가 필요한지, 현장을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를 정확히 답을 가지고 있는 게 100%. 그리고 이것이 확산되어지는 것에 대한 답을 갖는 것이 100%입니다. 요 300%의 언약을 날마다 확인하고 점검하고 드리는 우리 예수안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